푸리나 호두 벅지 조합 아이고 좋다. 푸리나 출시하고 벌써 일주일이 다 되어가네. 처음에는 그냥 호야 행종에서 행추만 빼고 호프야종으로 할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진단장이 괜찮더라. 호두가 자주 오버힐이 되긴 하는데 별 문제가 없는 게 일단 푸리나 피증이 너무 좋아서 호두 피가 50% 이상인데도 성현일로 데리고 온 것보다도 호두 딜뻥이 잘 되더라고.
마무리. 작업 끝. 아프다고 울지 마. 대답해줘.
근데 푸리나는 거기에 포탑고공 3마리로 계속 서브딜을 주니까 이제 닐루랑 행추는 내 호두가 끼우지 말라더라. 종려씨도 뻥 차버림. 자기 오버힐 돼도 진단장 끼운대. 크크. 6돌 진단장 쓸 곳이 없었는데 자리 찾은 듯. 어쩌다 보니 내 로망이던 호두 파티에 올려 캐를 채워버렸네.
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어.
으으으. 대충 나선 돌고 있는데 강공격 14만까지는 본 것 같아요. 1돌 호두가 이 정도면 뭐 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기 기운만 아니면 호야 행종이나 호야일종으로 한번 돌아봤을 텐데 아쉽. 아, 그리고 초에 질러서 푸리나 결국 3돌은 만들었어요. 키으.